드디어 파리 생제르맹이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와 접촉했습니다. 이 여름 기대되는 대형 이적이 성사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성공적인 시즌을 보낸 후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지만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PSG는 수비 강화를 위해 그를 유력한 후보로 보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에 따르면 PSG의 단장 루이스 캄포스는 김민재 측과 이적 가능성을 논의했습니다. 이적료는 약 5천만 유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이적이 성사된다면 PSG는 수비진이 더욱 단단해질 것이며 김민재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팀과 선수 모두에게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바르셀로나도 김민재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갈라타사라이가 임대 제안을 해왔다고 합니다. 과연 김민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김민재는 여러 구단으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사우디 리그 이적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의 선택은 축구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여름 김민재의 이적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주목해야 합니다. 팬들이 그를 응원하는 이유를 잊지 마세요.